응?
이렇게 하면 꽁꽁 얼 것 같은데.
응, 얼리는 거야.
안 돼.
짜자자자. 우와.
여기 조금 깨졌네.
얼었지, 안 열려.
조금 따뜻한 물.
따뜻한 물을 부어주면 얘가 녹아?
됐다. 응.
오, 어떻게 알았어?
뜨거운 물을 부으면 이게 뜨거운.
응. 아, 진짜? 아, 뜨거운 물을 부으면 얘가 녹아? 오.
또네 염소.
염소야?
사다니야? 얼굴 봐보니까 염소야.
<laughs> 염소야?
사다니요? 사다니요?
사자? 여기 사자가 있어?
아니.
그러면? 아, 뭐지 얘는? 누구지?
꼬꼬꼬꼬.
꿀꿀?
응.
꿀꿀이가 있어?
응, 엄마까지.
엄마 돼지?
응, 어.
아, 엄마 돼지가 있어?
빠빠타지.
아빠 돼지?
응. 엄마 이게 안 되는데?
안 돼? 한번 해봐.
깨졌다, 조금.
깨졌어? 헉, 진짜?
응.
손 조심해. 손 조심해. 알지?
저기, 깨져도.
오, 깨졌어. 어. 우와.
지금 먹으면 다 되는 거야?
어, 먹지 말고. 아, 얘도 구해달래.
가가. 응.
귀여워?
응. 먹고 있는데. 엄마.
응.
근데 얼음이.
먹지.
뜨거 뜨거.
아, 차가워.
다지가 나가고 엄마 다지.
그 지지, 지지.
빨리 녹아야 되고.
응.
진짜.
팬에는.
네, 둘, 팔.